What if the world had more of your smile? What if the wind could spread your love? What if your sweetness could reach everyone? There'd be no wars. Maybe the birds will sing about your heart. Maybe the trees will whisper the word.
제가 현재 살고 있는 밴쿠버가 속해 있는 BC주는 캐나다에서 공원 시스템이 가장 체계적으로 잘 잡혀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제 BC주가 캐나다 안에서 그 작은 이제 동네에 있는 마을에 있는 이런 공원들부터 시작을 해서 그리고 큰 공원, 국립공원들까지 포함해서 national park, 뭐 지역공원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캐나다에서 가장 많은 수의 공원을 가지고 있고 또 이런 시스템이 가장 체계적으로 잘 잡혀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숲도 좋지만 자연도 좋지만 이런 빌딩 숲, 그러니까 좀 대도시를 선호하는 편이긴 한데 제 개인적인 성격상 지난 영상에서 제가 언급드렸던 것처럼 캐나다 좋다는 게 맑은 공기랑 자연 아니겠습니까?
You fill my head with roses. I can't help but dream away. Standing on a field with you and flowers everywhere. Maybe there is a star with your
그래서 올해 2021년부터는 제가 목표를 하나 세운 게 이제 동네에 있는 작은 공원부터 시작해서 쉬는 날이나 이렇게 시간이 날 때, 날씨가 좋을 때 혹은 뭐 비가 오거나 날씨가 좋지 않을 때에도 시간이 날 때마다 공원을 이제 한 군데씩 가보는 거를 목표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올해 2021년 한 해만의 목표는 아니고, 왜냐면 이제 밴쿠버 BC주 안에 1000개가 넘는 공원이 있다고 하니까 하루에 한 개씩만 가도 1000일이 걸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한 해 목표는 아니고 제가 밴쿠버 그리고 BC주에 살면서 이제 좀 장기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계획입니다. 이거는. 저는 연말이나 연초에 한 해 목표를 세우지를 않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하고 매 순간 최선을 다하자는 성격이기도 하고, 그리고 뭔가 또 1년짜리 계획을 세운다는 게 저한테는 좀 뭔가 거창하고 대단한 뭐 그런 일을 하는 것 같이 생각이 좀 되게 하거든요. 사실 진짜 별거 아닌데 계획만 세우는 거기 때문에. 지금 벌써 1월 중순이 지나가고 있잖아요. 이번 올해 2021년 한 해에는 제가 평소에 하지 않던 계획이랑 목표를 좀 세워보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한 해 목표를 좀 세워보고자 합니다. 어쨌든 계획이랑 목표를 세우면 좀 이렇게 목표가 이게 분명해지잖아요. 뭔가 그냥 마냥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그냥 생각만 하는 거랑은 좀 다르게 이게 뭐라고 하지? 약간 분명해지는 게 있기 때문에 계획을 세우면 또 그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계획이랑 목표를 영상으로 만들어가지고 좀 박제를 좀 해둠으로써 제가 또 했던 말을 지키려고 좀 생각하게 될 것 같고, 그리고 올해 연말에 2021년 연말에 이 영상 보면서 내가 올해 초에 만들었던 계획이나 이제 이런 것들을 얼마나 지켰는지 또 얼마나 이뤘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올해는 그렇게 계획을 한번 세워보기로 했습니다.
Talk to me nice, talk to me.
첫 번째로 제가 생각을 한 거는 이제 독서입니다. 원래 기본적으로 제가 뭐 장르 가리지 않고 책 읽는 자체를 좋아하는데 요즘은 진짜 뭐 게을러진 것도 있고 책을 읽을 시간이 없다는 건 솔직히 좀 핑계고 시간은 진짜 많거든요. 다행히 이제 여자친구도 책 읽는 거를 좋아해서 덕분에 이제 책도 몇 권 좋은 책 같은 것도 좀 추천해주고 받아서 읽어보고 이럴 수 있는 상황, 이럴 수 있는 이제 기회가 좀 생겼기 때문에 시간이 나는 대로 책을 좀 읽어서 그래도 최소한 한 달에 한 권 정도씩은 책을 읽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르 가리지 않고 한 달에 한 권 정도 읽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It doesn't even make sense why I think about you.
It was only one night, only that time, and it's not my style to be caught up in the middle like this. 'Cause now I dream about you. I was probably too drunk, it's blurry, but I've got the image of you running circles in my mind right now. And it could fade away, but it probably won't.
두 번째는 운동입니다. 뭐 몸이 좋아지고 이런 걸 떠나서 이제 30대 중반부터 급격한 노쇠화가 시작된다는 기사를 최근에 좀 많이 접했었고, 그리고 특히 제빵 관련 일을 하시는 분들도 30대, 20대, 30대에는 괜찮은데 이게 40대부터는 약간 몸에 무리가 오는 걸 직접 느껴지는 경우가 많다고 들어서 처음에는 사실 수영을 좀 다시 해볼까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어릴 때부터 했던 거고 또 많이 익숙하고 적응이 이미 된 상태이기 때문에 수영을 좀 해볼까 생각을 했었는데, 아시다시피 지금 코로나 때문에 수영장은커녕 헬스장도 가기 좀 불편한 상황이라서 지금 일단 생각하고 있는 게 러닝, 달리기입니다. 지금 딱히 뭔가 헬스장을 갈 수도 없고 뭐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은 상황에서 가장 무난하게 시작할 수 있는 게 달리기인 것 같아요. 처음부터 무리해서 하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좀 적응을 하면서 조금씩 재미를 붙여나갈 생각입니다.
But I'm gonna dive, dive into you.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유튜브 구독자 1500명 만들기입니다.
And maybe I'll drown, but what can I do?
이거는 이제 사실 구독자를 모으자는 의미보다는 약간 뭔가 그래도 목표를 이렇게 세워두면 영상 찍는 것도 그렇고 편집도 그렇고 좀 열심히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만든 계획입니다. 그래서 2000명까지는 진짜 턱도 없고 사실 불가능할 것 같고, 그래서 현실적인 좀 목표를 생각을 하다 보니까 1500명으로 정했고요. 그리고 제가 뭐 주가 되는 메인 컨텐츠, 이제 지속적으로 하는 메인 컨텐츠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말 그대로 제가 생각나고 또 찍고 싶을 때 찍고 하고 싶을 때 하고 편집하고 싶을 때 편집하고 이런 식으로 유튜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좀 현실적으로 가능한 부분들을 생각을 하다 보니까 구독자 1500명이라는 목표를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It doesn't even make sense why we try to fight it. Every time that we touch, the room caught on fire. We could blame it on the wine, but we know that we would both be lying. I wish I didn't want you.